1. 욕창이란 무엇인가요? 지속적인 압력에 의해 생기는 궤양으로 피가 통하지 않고 산소 영양 공급이 되지 않아 피부가 빨갛게 되면서 생기는 걸 말합니다. 욕창 단계 1단계 피부 손상 없이 색상만 변화됩니다. 2단계 피부가 일부 손상됩니다. 3단계 피부 전체가 손상되고 피하 지방이 노출됩니다. 4단계 피부 전체가 손상되고 뼈, 힘줄, 근육이 노출됩니다. 2. 어떤 경우에 욕창이 생기나요? 한 곳에 오래 누워있거나 앉아있을 때, 긁힌 상처 부위가 있을 때, 특히 뼈 노출 부위에 피부가 눌리면서 잘 발생합니다. 욕창이 잘 생기는 부위는 똑바로 누웠을 때 머리 뒤쪽, 어깨뼈, 팔꿈치, 엉치뼈, 발뒤꿈치 등이며 옆으로 누웠을 때 머리 옆 면, 귀, 어깨, 무릎, 발, 복숭아뼈 등입니다. 3. 어떤 사람이 욕창을 주의해야 하나요? 의식이 없는 사람, 뇌신경, 척수신경 손상이 있어 움직이지 못하는 환자, 위중한 환자 등에 의해서 기계적 손상과 조직 영양불량에 의해 발생합니다. 욕창 발생 촉진 요소로 습도, 부동자세, 저알부민혈증, 헤모글로빈 저하, 감각장애, 노인의 피부 노화, 기저 귀착형 환자 대소변 시 곧바로 교체가 안 될 때 등이 있습니다. 4. 어떻게 해야 욕창을 예방할 수 있나요? 1. 부동 환자의 경우 1에서 2시간 간격으로 체위 변경 실시합니다. 2. 하루에 여러 번 피부 상태를 확인합니다. 3. 자극이 없는 비누로 씻고 부드러운 수건으로 피부를 건조시킵니다. 4. 피부를 부드럽게 유연하게 유지하기 위해 자극 없는 로션을 바릅니다. 5. 플라스틱 또는 비투과성 물질로 덮여있는 환기 상태가 불량한 매트리스나 침구의 사용은 피합니다. 6. 실금을 예방하기 위한 장과 방광 운동을 합니다. 7. 최적의 단백질, 비타민, 철분을 포함한 식이를 합니다. 8. 압력을 완화시키는 공기침대를 사용합니다. 5. 누워있을 때 무엇을 주의해야 하나요? 2시간마다 체위 변경하고 발뒤꿈치가 바닥에 닿지 않도록 하고 하루에 여러 번 관절 운동을 해야 합니다. 6. 휠체어에 앉은 자세에서 무엇을 주의해야 하나요? 휠체어 방석을 사용하고 30분 이상 앉아있을 때는 30초 정도 엉덩이를 들거나 양쪽으로 교대로 엉덩이를 들게 해줍니다. 뒷주머니 단추가 있는 바지는 피하고 바세린 오일을 발라주면 욕창 예방에 효과가 있습니다. 7. 이미 욕창이 생긴 경우는 어떻게 하나요?
욕창이 생긴 부위는 더 이상 눌리지 않도록 그쪽으로 눕거나 앉으면 안 됩니다. 욕창 치료는 베타딘으로 소독하고 세라인솜으로 닦은 후 소독된 바세린으로 덮고 거즈로 덮어주면 되는데 바세린 거즈는 습도 유지해주면서 균이 침범하지 못하게 하는데 도움이 됩니다. 8. 영양관리가 필요한가요? 영양 섭취는 주로 단백질 섭취로 살코기, 달걀, 콩 종류, 야채, 해초류 등 골고루 섭취해야 하며 물은 2000cc 공급이 돼야 하나 당뇨, 심장병, 신장병 환자는 물, 음식 섭취 제한이 있어 의사의 상담이 필요합니다. 9. 상처가 좋아지는 걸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상처가 빨갛게 차오르기 시작하고 살짝만 눌려도 피가 나기 쉬우므로 상처를 조심히 다뤄야 하며 상처 가장자리가 분홍빛으로 덮여오면서 상처가 서서히 적어집니다. 10. 긍정적인 마음 갖기. 나을 수 있다는 긍정적인 마음으로 잘 먹으면서 밝게 지내면 상처 치유에 도움이 됩니다.
우리 행복해요. 안 아파요. 안 아파요. 네, 그렇게 지내요. 예.